그 다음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하고 선생님들도 found themselves smiling at each other. 그죠? Smiling at each other 이 말이 결국은 뭐예요? Geniality. 아까 geniality는 뭐라고 했어요? 상대방한테 잘해주는 거라 그랬죠. 어? 그러니까 어, 결국은 우리가 글이라는 거는 어, 뭔가 한 번 쓰고 나서 항상 새로운 문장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. 여러, 여러분 요번에도 시험 봐서 알겠지만 한 번 나왔던 개념은 계속 또 다른 표현을 쓰면서 같은 내용을 계속 설명을 하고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할 뿐이지 그것이 아예 다른 아이디어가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통상적으로 그걸 생각을 안 하고 읽는 사람들은 무조건 단어만 외우면 되는 줄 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단어만 외우는 사람들은 이런 논리를 못 찾아내는 거죠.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문장을 읽게 되기 때문에 어, 하나하나의 문장은 어느 정도 이해한 것 같지만 글 전체를 못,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럼 요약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. 어? 그러니까 어, 해석은 되는데 이해가 안 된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. 그러니까 해석은 되는데 이랬을 때 단순 직역은 했다라는 거죠. 내가 뭐 단어는 다 찾아봤고 그 다음에 문법 구조 알았고 그래서 단순 직역은 했다. 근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. 어? 그러니까 그 말은 결국은 답을 쓸 수 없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객관식 문제, 수능처럼 지문이 어려워도 객관식 문제일 때는 어느 정도 어, 내가 그걸 추측해서 답을 찾을 수는 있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능 문제를 보고 내가 아, 요번에 수능에서 뭐 어렵다 그랬는데 한 개 틀렸다, 두 개 틀렸다고는 할 수 있지만 그걸 설명해 보라 그러면 지문 설명을 못 한단 말이에요. 그건 자기 영어 실력이 아니라는 거예요. 단지 시험 점수만 높였다는 거죠. 근데 주관식 시험에서는 그게 안 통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자꾸 반복해서 이게 일반 영어가 안 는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일반 영어 공부는 많이 한다는 거죠. 근데 하는 게 주로 단어 외우고 어휘책 몇 번 회독하고, 어? 그리고 그냥 모의고사 많이 보고 그게 일 년이란 말이에요. 임용 준비하는 사람들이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영어 능력 자체가 안 늘고 영어 능력 자체가 안 늘면 시험에서 성적이 오르기가 힘들다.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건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하게 시험을 좁게 보고 겨냥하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아예 넓게 그물을 펼쳐서 그 안에 들어오는 그 시험 내, 시험의 지문이라든가 이런 것이 때에 따라서는 이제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당국에서는 예측에 허를 찌르도록 자꾸 새로운 그 지문이라든가 형식을 내, 낼 텐데 그걸 미리 그 광범위하게 그물을 펼쳐놓은 사람은 거기에 들어오는 건 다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그냥 뭐 작살 하나 듣고 들고는 그 물고기 뒤를 쫓아가는 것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럼 빨리 도망가면 못 잡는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어, 통상적으로 영어 능력 자체를 키워놓으면 달라진다는 거예요. 예.